안녕하세요. 청년의 정치 소식지 TV 청정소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일본의 욱일기가 올라가는 국제관함식 참석을 결정하고 발표했는데요. 일본 욱일기 논란으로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국방부는 일본의 욱일기와 자위함기는 다른 형태라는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걸까요? 눈이 있으면 이게 안 보일 리가 없을 텐데요. 그러면서 일본의 자위함기는 국제사회에서 정식으로 수용됐다라는 망언까지 하면서 일본 입장을 대변하는 듯한 모양새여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고 어느 나라 국방부입니까? 일본의 해상자위함기는 일본 제국주의를 상징하는 욱일기와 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들은 민감할 수밖에 없고 반발 또한 거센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일본 욱일기와 자위함기가 같다라는 비판 여론에 대해 국방부는 형태가 다르다, 욱일기와는 완전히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자위함기라고 생각한다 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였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또 욱일기를 향해 경례하는 것에 대해서도 국가원수에 대한 예우를 표한다는 의미라는 헛소리를 하면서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해군이 일본 욱일기 앞에 경례를 하며 고개를 숙이겠다는 건데요. 일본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자존심도 없는 윤석열 정부입니다. 반면 문재인 대통령 시절인 2018년 제주도에서 진행된 국제관함식에서는 일본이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당시 우리 정부는 욱일기 대신 일장기를 달고 오라고 주장했었고, 이에 반발한 일본은 최종적으로 관함식에 참여하지 않았었습니다.